2022년 10월 12일 충성이 운영하고 있는 루디아 가게에 갔다. 충성은 나에게 소개시켜줄 사람이 있다고 일주일에 한 번은 시간을 내줬으면 어떻겠냐고 그랬었다. 자신의 가게에 찾아오는 손님들 중에 너무 도와주고 싶은 사람들이 많고 불쌍한 사람들이 많다고 했다. 자기가 어떻게 해줄 수도 없고 나에게 꼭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고 했다. 그래서 나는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 매주 수요일 그 가게에 가기로 했다. 오늘 그래서 그 가게에 갔다. 충성은 나한테 꼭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벌써 그 사람에게도 이야기를 해놨다고 한다. 내가 왔다고 연락을 하자 그는 얼마 후에 그 가게에 들어왔다. 나는 일단 나를 만나줘서 참 고맙다고 했다. 나는 그를 보는 순간 그의 아이들을 노래로 짓기로 했다. 노래는 60대 초반이었다. 우울증 초기 단계다. 밤에 잠을 못 자서 수면제를 먹고 자는 날이 많다고 한다. 삶의 의욕도 없고 만나는 사람도 거의 없고 교회는 예전에 다녔다고 한다. 그와 이야기를 쭉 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믿어보라고 교회에 오라고 권했다. 그는 너무나 쉽게 흔쾌히 가겠노라고 했다. 준비된 사람이었다. 나를 만난다고 할 때부터 이미 준비된 사람이었다. 주님, 참 감사합니다. 오늘 귀한 생명 주님이 만나게 해주셨습니다. 그가 예수님을, 정말 예수님을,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 귀한 생명 붙여주셔서 감사하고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. 주님 안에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데 제가 잘 역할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